에피소드 구십삼은 채우리 백성현 분가 김마리 김희정 분의 집에서 자신이 꿈에서 본 정원과 동일한 모습을 발견하는 충격적인 순간으로 시작됩니다. 그는 이 기묘한 일치에 마음이 동요되지만 여전히 혼란스럽고 믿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합니다. 채우리는 자신이 김마리가 잃어버린 아들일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에 대해 진수지 강별분와 진지하게 논의합니다. 채우리는 진수지와 함께 집안을 자세히 살펴보기로 결심합니다. 그들은 집 곳곳을 뒤지며 과거의 흔적을 찾기 시작하고 마침내 낡은 앨범과 오래된 물건들이 가득한 다락방에 도착합니다. 이곳에서 채우리는 자신의 어린 시절과 관련된 물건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물건은 그에게 잃어버린 기억의 조각들을 떠올리게 하고 그는 자신이 실제로 김마리가 찾고 있는 아들일 가능성이 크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 발견은 채우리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지만 그는 그 진실을 확인하기로 결심합니다. 진수지 역시 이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 채우리에게 신중하게 접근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러나 채우리는 점점 더 자신이 진실을 알아야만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혀갑니다. 한편 한현성 신정윤부는 김마리의 집착이 점점 도를 지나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마리가 채우리를 아들로 착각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싫어하면서도 가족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그녀의 행동을 제지하려 합니다. 그러나 마리는 현성의 말에도 전혀 귀 기울이지 않으며 오히려 자신이 옳다고 확신합니다. 그녀의 집착은 갈수록 강해지고 채우리가 자신의 아들이라는 믿음에 사로잡혀 집안의 모든 가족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이와 동시에 진나 영강별부는 현성을 위로하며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녀는 현성에게 마리의 집착이 단순한 착각일 수도 있지만 혹시 모를 진실을 함께 파헤쳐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현성과 나영은 채우리와 마리의 관계를 파헤치기 위해 과거의 자료들을 뒤지고 김마리가 삼십 년 전 잃어버린 아들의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방송의 클라이맥스에서는 채우리가 다락방에서 발견한 물건들을 통해 과거의 기억을 되살리기 시작합니다. 그는 어린 시절 자신이 그 집에서 있었던 일들을 떠올리며 김마리와의 연결고리를 점점 더 확신하게 됩니다. 채우리는 이러한 기억들이 진실임을 확인하기 위해 디엔에이 검사를 결심하고 진수지와 함께 마리에게 접근하여 그 결과를 기다리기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피소드의 말미에서는 김마리의 집착과 채우리의 혼란스러운 감정이 고조되며 다음 회에 대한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립니다. 채우리가 정말로 김마리의 잃어버린 아들인지, 그가 선택한 진실의 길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시청자들은 숨죽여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